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는 안 믿어도 교회는 나간다. <laughs> 예수는 안 믿어도 교회는 나간다. 오늘 우리 원당 식구 찬양 너무너무 은혜롭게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하나님은 믿지만 교회는 안 나간다라는 사람들을 가나안 성도라 그래요. 가나안 성도는요, 거꾸로 하면 안 나가 성도예요. 하나님 믿는데 교회는 안 다니는데 왜? 교회가 너무 싫은 거예요. 교회 나가면은 교회 나가는 사람들이 꼴 보기 싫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 믿는데 교회는 안 나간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령하지만 자기는 종교적이진 않다라는 얘기예요. 나는 영적으로, 난 하나님은 내가 믿는단 말이에요. 신령한데 교회 나가는 형식적인, 교회 나가서 지지고 볶고 싸우고 그 열정을 가지고 막 서로 잘난 척하고 그런 종교적인 열심 가지고 나는 그렇게 살지 않겠다. 나는 영적이긴 한데 종교적이진 않다. 굉장히 좋은 말 같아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가끔 만나봅니다. 이는 교회와 신앙을 분리해버린 오류에서 비롯된 겁니다. 어떻게 교회 생활과 신앙을 분리할 수 있겠습니까? 교회는 머리 대신 예수님이 계신 곳이고, 지지고 볶고 싸우지만 우리는 한 지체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머리 대신 예수님 앞에 붙어 있어야죠. 나는 포도나무며 너희는 가지니 그랬잖아요. 붙어 있어야 교회가 되는 거죠. 예수님의 몸이 되는 거예요. 몸이 교회인데요. 반대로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교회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지 않아요. 예수님 믿지 않는데 그런데 교회는 좋아해요. 단지 옛날에 고풍스러운 고딕 양식의 교회들이 있어서 첨탑을 막 높게 쌓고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어서 햇볕이 쫙 비쳐 들어오면은 그 안에만 있으면요 괜히 기분이 좋아요. 그 교회의 분위기 말입니다. 그리고 웅장한 파이프 올겐이 있고, 요즘 현대적인 교회는 우리 교회처럼 와이드 스크린이 있고 오면은 그냥 진짜 찬양할 때 멋있어. 막 푸른 초장이 보이고 막 강물이 흐르고 예쁜 카페가 있고 정원이 있고 지금 다 만들어 놨어요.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교회에 오니까 좋긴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저는 목회하는 동안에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거의 만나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에 대해 아무런 관심도 없으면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은 제가 많이 만나봤습니다.
저는 이민교회 담임 목회하면서 한국에서 이주해 오시는 분들을 잘 정착해 할 수 있도록 교회에서 돕는 일에 신경을 썼어요. 이사하는 거를 돕고 아이들의 학교를 먼저 알아봐 주고 운전면허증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핸드폰을 개통하는 데 가서 제가 보증도 서주고, 왜 아무나 핸드폰 개통 안 해주거든요. 주소지가 있어야 되니까 제가 가서 보증도 서주고 아파트 계약하는 거 도와주고 차를 사는 데까지 가서 제가 보증도 서준 적도 있습니다. 그러면 고맙다고 교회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고맙다고 교회에 나와요. 하나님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도 없이 목사에게 진 신세 갚기 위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몇 달 교회에 나오다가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느 목사가 가서, 제가 아니라 <laughs> 어느 목사가 가서 그런 사람들을 심방을 했어요. 왜 교회에 나오지 않느냐고. 한참 교회 잘 나오다가 교회 안 나오니까 왜 교회에 나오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제가 몇 달 나가주었으면 되었지 도대체 얼마나 제가 더 나가주어야지 신세를 갚는 겁니까? 이러더래요. 어쨌든 이런 분들은 대체로 그렇게 끝까지 그냥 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그렇게 교회를 다니다가 교회에 몇 년이 돼서 직분을 받기도 합니다. 이민교회 초기에는요, 믿음을 가지는 것, 거기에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민 생활의 외로움을 달래거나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 제가 살던 동네는 한국말을 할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교회에 나와야지만 한국말을 할 수 있어요. 교인들이 한국 사람들이니까 교회에 나와야지만 미국 남편들과 사는 한국 부인들도 미국 남편들이랑 미국말을 하는 게 사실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속 깊은 대화를 잘 못하셔요. 근데 그 속 깊은 이야기를 누구한테 하느냐? 목사한테 하는 거예요. 와서 한국말로 대화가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교회에 다니다 보니까 직분을 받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직분을 받게 되잖아요. 예수님을 모르는 상태에서 직분을 받게 되면은요, 어떤 상황이 생기느냐? 교회에 분란이 일어나면요, 큰 분란이 일어나요. 세상에서 하던 일들을요, 교회에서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요, 어떤 안수 집사님 정도 되면은 여러분 교회에서 그래도 오래 다닌 분 아닙니까? 그런데 그분이 목사님의 멱살을 붙잡더라고요. 강대상에 올라와서, 제가 붙잡혔다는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민교회가 많은 분쟁과 아픔을 겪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의 생존과 성장을 위해서 신앙적이지 않은 것들을 합리화시킨 후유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앙적이지 않은 것들을 합리화시켰어요. 교회에 대한 애정이 언제나 예수님을 향한 신앙에서 비롯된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에 열심은 낼 수는 있어요. 세상적인 방법으로 말입니다. 그 애정이 언제나 신앙적이지는 않더라고요. 교회에 처음 나온 분들에게 교회에 열심히 다니다 보면은 믿음을 가지게 되니까 우선은 나와 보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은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조심스럽다라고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조심스러워요. 그냥 다니다 보면은 변화될 겁니다. 우선 교회 나오십시오 라고 말하는 게 좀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되어집니다. 그 믿음이 단순히 교회 생활에 익숙해짐을 의미하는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먼저 형식적인 삶에 익숙해져 버려요. 오히려 저는 교회 처음 나오는 분들이 교회 생활에 익숙하기 전에 주님을 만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을 먼저 만나야 돼요. 여러분, 운동할 때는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기본이에요. 기본기가 탄탄해야 돼요. 그리고 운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제일 운동 잘하는 사람이 그 폼을 잘 배워야 됩니다. 모든 운동이 다 그래요. 모든 운동이. 근데 자기가 탁구를 좋아한다, 뭐 야구를 좋아한다, 골프를 좋아한다, 그래서 자기 멋대로 막 좋아하는 건 막 하잖아요. 그러면 그 폼이 굳어져 버려요. 근데 그 폼이 굳어진 상황에서 나중에 다시 그 폼을 교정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굉장히 어려워요. 마찬가지로 자기가 좋아하는 것으로 신앙생활 하잖아요. 그런데 그 나중에 정말 기본적인 것, 예수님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하려고 하면요, 자기가 믿었던 것에 대해서 이상 걸 다 이미 바꿔야 되기 때문에 이미 늦어버린다면 그게 힘들어요. 처음부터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돼요. 오직 예수 말입니다. 교회 생활이 곧 신앙생활은 아니기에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불편할 만큼 교회 생활에 익숙하기 전에 먼저 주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주님을 배우고 경험을 해야 합니다. 새가족 교육과정 때 교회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교회를 결정할 때, 우리 교회를 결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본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에 어떤 새 가족은요, 목사의 설교였다. 또 어떤 분들은 자녀의 교육이 우리 교회에 와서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자녀의 교육적인 면을 보고 교회를 선택했다. 또 어떤 분들은 교회의 예배의 전반적인 분위기였다. 어떤 분들은 옛날에 내가 어렸을 적에 다녔던 예배당의 분위기와 교회가 너무 비슷했다. 심지어 그 설문지에 어떤 분들은 뭐라고 대답한 줄 아십니까? 교회의 벽돌 색깔이 빨간색이어서 선택했다. 이렇게 얘기한 분도 있어요. 우리 교회 말고 다른 교회에서 설문지 했는데. 저는 나름의 선호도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선호도 있잖아요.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처럼 비본질이 본질을 대신하거나 비본질이 본질을 가려버릴 때 위험해지는 거예요. 교인들에게 소속감을 느끼게 하고 세련된 예배 분위기에서 만족감을 누리게 하는 것을 잘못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목회자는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요. 비본질이 본질을 가리게 되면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날마다 인식을 해야 됩니다. 자칫하면 그것들이 교회에 다니고 예배에 참석하게 만들 수 있는 이유가 될 수 있단 말입니다. 예배의 이유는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데 다른 것이 이유가 될 수 있다란 말입니다. 무신론자도 교회를 좋아할 수 있고 불가지론자도 교회 봉사는 열심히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 섬뜩하게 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다가 믿게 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할 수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쉽게 묵과하고 지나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배를 인도하는 저에게 이런 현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배를 인도하는 데 있어서. 예배는 오직 예수를 구주로 믿는 성도들만 드릴 수 있다라는 저의 목회적인 견해 때문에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청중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전제로 예배를 인도하기는 하지만 아직도 예수님을 구주로 진심으로 고백하지 않은 채 예배의 분위기가 좋아서, 예배당의 어떤 다른 것들이 좋아서, 뭐 스크린이 좋아서, 교회의 어떤 다른 부수적인 모든 어떤 건물들이 좋아서, 비본질이 좋아서 참석하는 사람들이 제법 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요, 예배 드릴 때 답답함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목사로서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향해서 선한 선생님이여 라는 호칭하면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오늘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몰라서 묻는 질문이 아니에요. 자신의 신앙생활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자기가 지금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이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이 신앙생활 정말 잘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그저 도덕적으로 선한 선생님 정도로 이야기하면서 선한 선생님이요 이렇게 묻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선한 선생님이요 묻는 것부터 예수님은 막 이게 탁 걸려버렸어요. 너 어찌 나를 선하다고 하느냐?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신데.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도덕적인 기준으로 율법을 잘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자기 신앙생활에 자기 만족을 느끼고 있는 이 부자 청년에게 예수님은요, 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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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율법들을 잘 지키고 있느냐? 잘 지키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 그런 율법을 지키고 있는 것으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먼저 묻고 계시는 거예요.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여러분 보세요. 이 사람 어려서부터 율법적으로 산 사람이에요. 모태신앙이에요. 말하자면 다 잘 지켰어요. 근데 뭐예요? 교회는 나와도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었어요. 자기 만족으로 신앙생활 한단 말입니다. 율법을 지켰는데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자기가 만족하는 거예요. 아, 도덕적으로 내가 교회에 나가면은 도덕적으로 깨끗해지는구나. 그 삶으로 그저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이 사람을 정말 사랑하셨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요, 사랑하사, 그 청년을 사랑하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셔서 그에게 진짜 진심 어린, 교회를 떠나더라도 예수님을 떠나더라도 해야 될 말이 있는 거예요. 진심 어린 말을 하는 겁니다. 네가 나를 떠나더라도 기본이 있는 거야, 본질이 있는 거야. 그건 지금 비본질이야. 율법보다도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율법을 주신 의미를 깨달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는가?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되는데, 그 사랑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옮기시는 것인데, 그래서 사랑하사, 그 청년을 사랑하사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 말씀은 영생, 그러니까 본질 말입니다. 본질은, 영생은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팔아서 드려도 아깝지 않은 것이다. 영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팔아서 그것을 얻더라도 아깝지 않은 것이다. 너 그런데 그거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비본질이죠. 네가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희생하고 네 잘난 척하고 선하게 살고 율법을 지키고 하는 것들로 사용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거 다 없더라도 그 비본질이 다 하나님께 다 드려놓고 본질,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한다면은 그래도 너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도 아깝지 않겠느냐 묻고 있는 거예요. 도덕적인 계명을 지키는 것보다 그 계명을 왜 우리에게 주셨는가 묻고 계신 거예요. 단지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그저 우리가 내 도덕적인 기준을 높이기 위해서 그 말씀을 지키고 있다면은요, 지키는 것 그것으로 주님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왜 너에게 그 말씀을 주었느냐 의미를 알기를 원치 않겠습니까? 영원한 생명의 의미 말입니다. 교회를 다녀도 내가 더 도덕적으로 깨끗해진 것 같고 거룩해진 것 같고 그래서 남들보다 더 나은 사람처럼 보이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으로 교회를 다니고 있다면, 아니면은 교회에 가서 수준 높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과 내가 어울림으로 인해서 내가 나의 신분적 상승 그런 가치를 내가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비본질입니다. 그건 비본질이에요. 우리 일산순복음 영산교회에 나오니까 내가 좀 나은 사람이 된 것 같아. 다른 사람들, 세상 사람들과 어울릴 때보다는 내가 좀 더 깨끗해진 사람 것 같아. 그것으로만 만족하고 있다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부자 청년에게 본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본질이다. 너 그것을 위해서 네가 가지고 있는 그 비본질을 다 팔아버릴 수 있겠느냐 묻고 계세요. 그가 불편하더라도 말입니다. 그가 떠나더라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게 기본이 안 이루어져 있으면요, 그 위에 쌓인 것들은요, 모래 위에 지은 집밖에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반석이 되신 예수님 위에 집을 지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cornerstone, 모퉁이 돌이라 그랬어요. 그 위에 집을 지어야 되는 거예요. 그 본질 위에 집을 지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불신자들이 불편해할 수 있고 여기서 불편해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예배 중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을 빼버린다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이 말씀을 빼버린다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에 이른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빼버린다면, 불신자들의 마음이 다칠까봐 오직 예수라는 이야기를 빼버린다면, 망설이고 있다면 이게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교회에서 예수님이 사라져버린다면, 우리끼리는 너무 좋은데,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는 교회로 만들어서 좋기는 한데 예수님이 사라져버린다면 이거보다 더 큰 문제가 어디 있겠습니까? 구제하고 선교하더라도 예수님이 사라진 구제를 하고 있다면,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에 막 밀려와요. 이 교회는 구제 많이 한다고. 그런데 예수님이 없다면 이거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불신자들이 본질적인 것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그들이 조금은 불편함을 느끼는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좀 불편한 예배, 예수님만 얘기하는 예배 말입니다. 만약 우리가 불신자들이 불편하지 않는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그 편안함은 복음이 가져다주는 자유가 아니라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나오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진리가 자유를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복음이 주는 자유를 누려야지요. 복음이 먼저 들어간 다음에 내 비본질적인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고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참 자유인 줄 믿습니다. 자유로운 분위기 말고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믿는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예배드리는 모습, 경건하고 진실하게 예배드리는 모습, 말씀과 기도에 반응하고 찬양에 동참하는 모습이 예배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믿는 자들에게는 은혜가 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도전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예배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왔는데 도전을 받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가짜구나. 일산순복음영산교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진짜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없더라도, 누리고 있는 것이 없더라도, 권세가 없더라도 정말로 자유로운 예배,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더 가진 자, 더 누리는 사람들에게 도전만 줄 수 있다면 오직 예수님 때문에, 이게 진짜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물론 불신자들에게는 여러분 무례해서는 안 됩니다. 무례해서는 안 돼요. 그리스도에 관한 이야기를 한 번도 듣지 못한 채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안다면 그를 염두에 두고 예배를 드릴 때 그를 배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배의 본질을 흐리게 할 수는 없잖아요. 불신자의 마음을 불편하게 할 만큼 교인들이 믿고 고백하는 바가 확고하고 분명하면서도 그들을 향한 친절과 배려에 소홀하지 않는다면 우리 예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그런 예배를 꿈꾸고 있어요. 저는 저 일산순복음 영산교회에 불신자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교회의 분위기가 좋아서, 교회의 환경이 좋아서 이제 바깥에 카페도, 그리고 우리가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everyday 카페를 열게 할 거고, 그래서 이웃 사람들이 교회에 오지 않더라도 커피 마시러 와서 내가 한번 예배 드려볼까? 근데 예배를 드렸는데 처음부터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예수님을 알게 됐는데 불편하지만 우리들이 믿고 있는 예수가 진짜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예요. 도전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회심해서 주님께 돌아오게 된다면 이거보다 더 큰 하나님의 상급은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